네, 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 투자연구소 대표 예, 신동철입니다. 네, 오늘 한미반도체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오늘 시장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 요즘 시장 진짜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최근에. 그쵸? 자, 코스피 시장이 마이너스 영 점 삼육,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사육. 자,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모두 매도, 개인이 매수. 코스피 시장은 외국인과 개인이 매수, 기관이 매도. 그래도 외국인이 이틀 연속 예, 매도, 어, 매수율을 보였고요. 하락 종목이 양시장 모두 한 두 배에서 세 배 가까이 많았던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뭐 한 상승 섹터 잠깐만 볼까요? <clears throat> 네, 보면 오늘 신규 상장주가 있었죠. 우진엔텍, 그 다음에 원자력 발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웹툰 관련된 미스터블루가 상한가, 조이시티, 핑거스, 디엔씨 미디어, 키다스튜디오, 은행 오늘 관련주 제주은행이 오늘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또 티피씨, 그 다음에 인성정보, 인성정보도 오늘 좋았죠. 상한가에 갔습니다. 그 다음에 노랑풍선 여행주가 또 오늘 여행 섹터가 그 다음에 강했고요. 에이치비엠 섹터, 오로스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원격진료, 인성정보, 예, 비트컴퓨터 여기 들어가죠. 원, 인성정보, 비트컴, 비트컴퓨터, 유비케어, <clears throat> 밥솥, 반도체 장비, 코세스, 예, 에스피아이 반도체도 최근에 좋습니다. 석유화, 롯데케미칼, 태광산업, 애경케미칼, 마이크로 엘이디, 코세스, 예, 코세스 계속 나오죠. 전자파, 상신전자, 그 다음 태광산업, 미스터블루, 대한전선, 최근에 대한전선 계속 일진전기까지 좋습니다. 모바일게임, 미스터블루, 조이시티, 컴투스, 오늘 또 게임 섹터들도 괜찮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런 섹터들이 오늘 예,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또 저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업종 차트를 잠깐 보겠는데요. 예, 오늘 주봉, 그쵸? 예, 코스피인데 주봉이 오늘 조금 예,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십일선 이탈이 됐고요. 지금 이천삼백사십오 여기까지 갈까요? 그만 좀 이제 예, 저점을 조금 높이면서 가면 좋겠는데요. 딱 이 부분인데 이 저점은 예, 지켜주길 좀 바라 보겠습니다. 그래야 계속 저점을 좀 높이면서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요. 일단은 예, 일봉에서도 십일선 위에 이런 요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갭상승, 이런 강한 상승을 좀 보여야 되는데요. 아직 그런 모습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강한 갭상승이 좀 나와줘야 시장의 반전이 좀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미반도체 잠깐 보기 전에 어, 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요. 어, 저는 하이엔드 투자연구소 대표 예, 신동철입니다. 자, 여러분과 매일 오전에 또 오후에 예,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전에는 예, 한국경제티비에서도 예, 라이브 방송 했었는데 지금은 하지 않고요. 예, 지금은 어, 하이엔드 투자, 예, 신동철의 하이엔드 투자 검색하시면 유튜브에서 예, 저의 라이브 방송 함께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예, 단기 투자로 수익을 낸 종목인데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이 점 육공, 그 다음에 코세스 오 점 육오, 대한전선 일 점 삼구, 비나텍 팔 점 공삼, 메가엠디 일 점 삼일, 네오셈 이 점 공칠. 이게 가능하냐고요? 네, 가능합니다. 예, 오늘은 예, 저희가 어, 손, 손실이 나서 손절한 종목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종목, 여섯 종목 오늘 저희가 매매하고 익절하였죠. 자, 여섯 종목이라면 이 종목은 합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의 합은 이십일 퍼센트, 여섯 종목이니까 육, 삼, 십팔. 아, 그쵸? 예, 삼 퍼센트 좀 넘죠? 사 퍼센트 좀 안 되고. 자, 이렇게 저희가, 자, 어제 것도 보세요. 네, 어제 것도 보여드릴까요? 네, 동국알앤에스 이 점 육삼, 상신전자 삼 점 공구, 루니 일 점 삼오, 국순당 일 점 사구, 에이치피에스피 마이너스 일 점 삼오, 서플러스 글로벌 영 점 칠공, 드림텍 일 점 사삼. 그렇죠? 그 다음날 거요? 네. 네오셈 육 점 오구, 제주반도체 일 점 사칠, 예, 슈프리마 에이치큐 오 점 육육, 에이치에프 영 점 오일. 자, 이렇게 매일 저희가 단기 투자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평균, 네, 하루 평균이 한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퍼센트에 삼 퍼센트. 한 달로 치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 이게 단기 투자가 가능하냐고요? 가능합니다. 예, 여러분 라이브 방송 보시면 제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거 다 아실 수 있어요. 라이브 방송 다 녹화되어 있습니다. 절대 제가 조금이, 조금이라도 거짓말할 수가 없어요. 자, 저는 예, 제가 단기 투자로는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고 자칭 자부합니다. 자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게 리스크 없이 오늘 같은 날은 보세요. 마이너스 손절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은 어제 한 종목 있었고요. 승률이 여러분 구십오 퍼센트가 정도 됩니다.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단기 투자가 아닙니다. 하이엔드 이후에는 더 이상 없다. 끝! 네, 제가 만든 기법입니다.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승률을 최대화하면서 예, 안전하고 그리고 행복하고 재밌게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에서 한 이 주일만 여러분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아, 이렇게도 매매한, 특히 이게 왜 좋은, 좋으냐면요. 최근같이 주식시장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지금 만약에 중기, 뭐 스윙부터 중기, 장기, 여러분 종목 지금 보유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의 종목은 지금 시장에 빠지면서 같이 아마 조정을 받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단기 투자는 매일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저희가 엄선해서, 누가요? 제가요. 매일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을 엄선해서 하기 때문에 어떤 외세에 어떤 조건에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미국의 시장이 어떻든 전쟁이 어떻든 그리고 홍해 해운이 어떻든 해상운임이 어떻든 예, 금리가 어떻든 지정학적 리스크가 어떻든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어떤 상황이든 어떤 날이든 매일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 종목으로 저희가 매매를 하기 때문에 리스크 최소화하면서, 없다는 건 거짓말이죠. 여러분 보시면 리스크가 거의 없죠? 리스크는 최소화, 확률은 최대. 자, 여러분 이렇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고요. 예, 또 여러분 정회원 문의 원하시는 분들은 네, 이 대표번호 일팔삼 삼삼일삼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여러분에게 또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 따끈따끈하고 따뜻하게 포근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또 참여와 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한미반도체 함께 보겠는데요. 음, 자, 한미반도체 뉴스 잠깐만 볼게요. 자, 에이치비엠 올라탄 한미반도체 영업이익이 천육백억 기대, 티씨본도 매출 비중 두 자릿수로 증가, 지난해 증설을 통해 티씨본도 육성 본격화, 국내 신규 고객 확보 통해 수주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예, 글로벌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 개화로 에이치비엠 고대역 멤포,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의 고성장이 예상되면서 반도체 기업에 이어 장비 업체들도 수혜가 기대되고 있고요. 자, 이 가운데서도 반도체 후공정 장비 업체인 한미반도체가 수요 급증 및 반도체 제조 장비 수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자, 이십삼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한미반도체는 지난 사 분기 백팔십삼억 원의 영업이익을 거뒀는데 이는 정년, 전년 동기 대비 이십육 점 오 퍼센트, 직전 분기와 비교하면 무려 오백삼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며 실적 개선에 성공했습니다. 대단합니다. 한미반도체. 자, 그러면 최근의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미반도체 관심 종목 꼭 보셔야 됩니다. 자, 월봉, 자, 주봉. 예, 오늘 주봉에서 십일선 아주 아슬아슬하게 안착이 되었고요. 자, 오늘 일봉은 예, 이미 며칠 전부터 안착이 되고 오늘도 좋은 흐름으로 이어갖고 우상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음봉 줄 때마다 여러분들 담아가시면 예, 괜찮은 예, 수익 여러분에게 드릴 것 같고요. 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네, 십일선 이탈 지지 여부 확인함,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고, 새롭게 들어가시는 분들은 예, 이렇게 예, 마이너스 조정 줄 때 언제든지 들어가도 십일선만 이탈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매수하시고 또 수익 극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월봉, 연봉, 월봉, 네, 그 다음에 주봉, 그 다음 일봉까지 모두 좋고요. 예, 단기적으로 분봉도 예, 좋고 거래량도 아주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예, 실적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영업이익도 어마어마하고요. 반드시 여러분들 관심 종목으로 담으셔서 예, 여러분의 계좌가 또 따끈따끈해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도 안 좋은데 여러분들 최근 안 좋은 시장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계좌가 바뀔 수 있으니까 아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단기 투자는 여러분들 생각하는 단기 투자 완전히 개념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네, 계좌가 완전히 좀 바뀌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문의 전화는 아까 예, 보여드린 이쪽 일팔삼삼일삼으로 주시면 되고요. 어, 카톡에서 또 소통 원하시면 네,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아, 아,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면 됩니다. 카톡에서. 그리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이 있고요. 참여 코드는 다섯, 오 다섯 개, 오, 오입니다. 그럼 저와 실시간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자, 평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